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실전투자대회 대표 우승자 오부장입니다. 저는 현재 이런 주식시장에 대해 대응 방법과 그리고 좋은 종목 있으면 제가 추천해서 종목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많이 봐주시고요. 하단에 보시면 따봉 버튼 있는데 그거 많이 눌러주세요. 제가 열 개만 더 있으면 좋아요가 백 개가 됩니다. 그럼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래와 같은 분들은 제 영상 보시면 큰 도움 되실 겁니다. 저는 안전하게 여러분들 수익 내도록 도와드릴 겁니다. 자, 나는 주식 초보이다 하시는 분, 그리고 나는 현재 계좌가 손실이 나서 원금 회복 중이다. 그리고 주식을 하고 있는데 손실이 계속해서 쌓이고 있다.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올라서 좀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있다. 그리고 주식을 하고 싶은데 뭐 시간적 여유가 없고 경제적으로 크게 여유가 없어서 조금 힘든데 그래도 꾸준하게 여유가 되는 대로 수익 챙겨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 영상 오늘 꼭 끝까지 봐주시면 됩니다. 가장 중요한 시장의 흐름 그리고 자본이 들어오는 수급들을 저는 분석을 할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여러분들께 안전한 투자를 약속 드릴 겁니다. 저는 절대 high return high risk 절대 없습니다. 소액을 벌더라도 무조건 안전한 투자를 할 거예요, 여러분들. 그리고 추가적으로 수익까지 얻어내자라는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 제가 확실한 종목들 찾아왔습니다. 그래서 그런 종목들 우리 남들보다 저점에 잡아서 수익 보자라는 말입니다, 여러분들. 그러면 유월 시작인 이번 주에도 다들 힘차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영상 보시는 우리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구독자 여러분들 정말 운 좋으십니다. 돈 벌 수 있는 기회 잡으신 거예요. 이번 주에도 여전히 제가 추천 종목 들고 왔습니다. 지금 당장 사야 하는 수익이 확실할 수 있는 그런 종목으로 들고 왔습니다. 유월 한 달 동안 폭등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매우 높은 그런 종목입니다. 그러니까 영상 반드시 끝까지 봐주시고요. 구독과 그리고 좋아요, 따봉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여기 있는 돈 보이십니까? 요 돈이 십억 정도 됩니다, 여러분들. 십억이란 돈이 그렇게 많아 보이진 않은데요, 여러분들. 저는 여러분들 백만 원 가지고 시작을 한번 해볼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육 개월 동안 열심히 소액으로 꾸준히 수익을 내서 우리 다 함께 십억 만들기 한번 도전할 겁니다, 여러분들. 그러기 위해서 여러분들 십억 눈에 담아 두시고 좋은 기운 가지고 우리 함께 십억 만들기 도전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영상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들, 현재 주식시장 많이 혼란스러운 시장입니다. 누가 어떻게 무슨 짓을 할지 모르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몇 가지 준비한 내용 조금 알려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혼란스러운 이런 조정 기간 때에는 안 좋은 뉴스 그리고 리포트들 이런 게 많이 쏟아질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우리 개인 투자자 여러분들, 개미들 투심 많이 흔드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주가 이렇게 상승해주면서 올라가는 도중에 얼마만큼 떨어지고 이런 부분은 크게 걱정이 안 돼요. 왜 많이 상승한 후에 떨어지는 거는 자연스러운 조정이다라고 생각하시잖아요. 그런데 이런 식으로 뭐다 하락 한번 일어나게 되고 횡보하면서 계속 하락과 상승이 반복될수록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 매우 불안하고 당연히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거기에 더불어 이렇게 안 좋은 뉴스, 안 좋은 리포트까지 나오게 된다면 더욱 불안하고 더욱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왜 이렇게 상황이 만들어질까요? 그건 우리 개인 투자자 여러분들 물량 털릴 만큼 털리고 겁 먹고 던져야 되는데 생각보다 그렇지 않으니까 좀 더 흔들기 위해 이런 식으로 주가 횡보하고 흔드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이렇게 작은 파동, 잔파도에 흔들리지 마시고 종목에 대한 믿음이 필요하겠죠. 더 이상 흔들리지 말자 이 말입니다. 그러기 위해선 어떤 게 필요할까요? 개인 투자자분들 우리끼리 정보를 공유하고 뭉쳐야 한다라는 말입니다. 우리는 그렇게 해서 이 싸움을 이겨낼 거고요. 살아남자라는 말입니다. 왜? 우리의 주머니를 털어서 자기들 주머니를 채우는 그거에 우리는 살아남자라는 말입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할 게 왜 이런 상황이 만들어졌을까? 누구를 겨냥한 걸까? 이런 생각 하셔야 됩니다. 의도를 먼저 알아야 되겠죠. 내용보다는 왜 저렇게 이런 상황이 만들어졌을까? 왜 이렇게 불안한 시장이 조성됐을까? 그건 바로 우리 투자자분들, 개인 투자자분들 때문에 이렇게 만든 거죠. 이렇게 순진한 우리 투자자분들 심리를 흔들려고 이렇게 안 좋은 뉴스도 나오고 시장 자체가 불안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 뭐 실제 그럴 수도 있지만 대부분 좀 더 불안함을 조성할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뭐 이런 안 좋은 뉴스라든지 이런 거 보면, 그리고 뭐 주가까지 하락까지 하고 있다면 여러분들 겁 당연히 나죠. 당연히 불안합니다. 맞죠? 그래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물량들을 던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그 물량 누군가는 사겠죠, 여러분들. 우리가 던지는 그런 물량을 누군가 당연히 산다라는 말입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런 주식 시장에 우리 같은 개인 투자자분들 없으면 어떤 사람들이 수익을 낼 수 있을까요? 그걸 생각하셔야 되겠죠. 보통 주가가 최고점 찍었을 때 보통 어떻게 좋은 뉴스가 그리고 호재들이 막 나올 거예요. 도배가 된다란 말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그걸 보고 그런 물량을 떠받겠죠. 네, 물량 떠 넘기고 수익 실현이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근데 우리가 물량을 받게 되면 그게 곧 우리의 손실이 될 수가 있다라는 말입니다, 여러분들. 개인 투자자분들이 없으면 전 세계 어디 어떤 그런 주식 시장도 절대 돌아가지 않습니다. 물량을 누군가는 사줘야 누군가가 수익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우리들을 자꾸 괴롭힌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
유명한 말이 있습니다. 맞죠? 공포에 사고 탐욕에 팔자. 되게 유명한 투자자 한 분이 이런 말을 했죠. 근데 우리는 보통 어떻게 하나요? 탐욕에 눈이 멀어 사고요. 공포에 겁을 먹고 던지고 있습니다. 절대 이렇게 하지 말자라는 말씀 드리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저희끼리 뭉쳐야 하기 때문에 이런 정보들 남들보다 한 발 빠른 뉴스 체크하셔야 됩니다. 맞죠? 그리고 뭐 백 퍼센트까지는 아니겠지만 뭐 찌라시 같은 정보도 어느 정도 신뢰가 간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 정보들도 좀 받아보셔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위에 있는 번호 보이시죠? 위에 있는 번호로 구독이다 이렇게 두 글자 보내주시면 소통방에 초대할 거예요. 그래서 초대해서 여러 주주분들과 정보 좀 공유하시고 서로 소통하시면 도움 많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급등할 수 있는 그런 좋은 종목들 찾는 방법 간단히 설명할 거예요, 여러분들. 자, 첫 번째로 긴줄 모양을 찾아라. 이 긴줄 모양이란 게 이런 모양들이 평행으로, 맞죠? 많이 형성이 된다는 뜻은 이러한 종목은 관리가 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냥 종목보다는 관리되고 있는 종목이 좀 더 급등할 수 있는 확률이 높겠죠, 여러분들. 그리고 육 개월 중에서, 육 개월 중에서 거래량이 가장 작은 지점, 그런 종목을 찾아내시면 됩니다. 왜? 이런 종목 찾아놨다가 나중에 어떻게 거래량이 터지는 그때가 있겠죠. 그때 같이 갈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흔히 말해 저점을 잡아낼 수 있다라는 거죠. 조정을 마치고 배열 전환 초기, 이 말은 이제 주가가 자연스럽게 어떤 가격으로 수렴이 된다, 이꼴 조정이라는 말이 되겠죠. 조정을 마치고 상승으로 전환될 때 그때 초기에 올라탈 수 있는 종목을 찾자라는 말입니다. 얘는 쉽게 말해서 우리 N자형 이런 말 많이 쓰시죠. N자형. N자형이 이렇게 고점 찍었다가 조정받고 여기서 다시 반등하는 경우를 우리 N자형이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런 구간을 찾자라는 말인데 얘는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 그래서 뭐다? 저는 돌아나가는 구간, 좀 더 윗구간을 잡자라는 말이에요. 얘는 제가 돌아나가는 구간으로 체크하겠습니다. 물론 가격은 저점 대비 조금 차이는 날 수 있지만 저는 high return high risk 안 한다고 했습니다. 맞죠? 좀 더 안전하게 안전하게 수익 얻기 위해서 이 돌아나가는 지점을 체크하자라는 말입니다. 그래도 우리 여기 고점 대비해서 먹을 구간은 아직까지 이만큼이나 있으니까 소액으로 꾸준히 수익을 얻어서 정말 십억 도전할 겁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신고가를 돌파할 수 있는가? 얘는 종목 자체의 힘이라고 하죠. 신고가를 꾸준히 돌파할 수 있다라는 말은 밑부분에서 탈출할 수 있는 확률이 높다라는 거겠죠. 그와 더불어 연이은 큰 상승이 일어날 수 있다. 왜? 힘이 좋기 때문이죠. 대신 이런 종목은 한 번에 좀 크게 떨어지는 타이밍이 있습니다. 그런 구간 잘 체크하셔야 되겠죠. 그런 구간 체크하는 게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그게 힘드시다면 정말 확실한 종목으로 이런 종목 찾아내셔도 좋습니다. 왜?
이렇게 떨어질 때 팔 수 있는 타이밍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을 찾아보자라는 뜻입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이제 마지막 바닥형 패턴을 찾자. 얘는 이제 오일선과 그리고 이십일선 있죠. 얘가 같이 바닥에서 올라가는 그런 종목을 찾자라는 말이에요, 여러분들. 근데 제가 이렇게 간단하게 다섯 가지 정도 이게 좋은 종목을 찾는 방법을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들. 요 방법으로 여러분들도 차트 공부하시면 도움 되실 거예요. 자, 그리고 오늘도 어김없이 추천 종목 제가 가지고 왔다 앞에서 말씀드렸습니다. 자, 유월을 시작하기에 앞서 유월의 추천 종목입니다, 여러분들. 요 종목 같은 경우는 정부의 지원이 확정이 된 아주 좋은 종목입니다. 요새 정부에서 이차전지 관련해서 되게 많이 힘 실어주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한 지원을 받는 종목입니다. 그리고 현재 중요합니다. 차트를 보실 때 수급이 저는 항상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 수급이 현재 몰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수급이 몰린다란 말은 뭐예요? 호재가 나옴과 동시에 크게 원웨이로 슛이 나올 수 있다라는 말이 되겠죠, 여러분들. 네, 오늘 제가 준비해온 추천 종목 차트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렇게 차트 보시면 이렇게 긴 기간 동안 박스권 형성되고 약간의 가격적으로 조정이 되고 있었습니다, 여러분들. 이해되실까요? 그리고 여기 큰 수급 나와주면서 약간의 슈팅, 양봉 하나 나와줬습니다, 여러분들.
시간의 단일가 매매 시작되었습니다.
맞죠? 그 이후에 보시면 약간의 조정을 거친 후에 여기서부터 큰 수급이 몰렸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수급이 몰렸다는 말이에요, 여러분들. 그럼 제가 아까 또 설명했던 N자형 기준으로 올랐다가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가는 구간이 되겠죠. 저는 이 돌아나가는 구간을 체크하겠다. 이해되시겠습니까? 해당 종목 차트만 보시면 정말 좋은 종목인 거 이해하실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 현재 해당 종목 상승 예상하고 있는 게 일 차 상승했을 때 삼십 퍼센트 정도 예상하고요. 다시 한번 연이어서 나올 때 오십 퍼센트 정도 예상하고요. 이제 수급이 이만한 수급이 다시 한번 더 터져준다면 막을 수 없겠죠. 상승을 예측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과감하게 이렇게 오백 퍼센트 될 수 있다, 이렇게 제가 체크 한번 했습니다, 여러분들. 해당 종목 차트 한번 정리해 보시면 되겠죠. 정말 좋은 종목입니다, 여러분들. 자, 이렇게 제가 유월을 맞이해서 추천하는 오늘의 종목 여러분들, 현재 정부 지원이 확정이 됐고요. 수급들이 정말 몰리고 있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해당 종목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 있는 번호 보이시죠? 위에 있는 번호로 구독이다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근데 또 유의하실 게 얘를 또 이 차, 이 차로 공유하는, 이 차 공유는 좀 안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렇게 문자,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일일이 전부 답장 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의 추천 종목 관련해서 정보들 여기 다 체크해서 전해드릴 거예요. 매수가, 매도가, 그리고 뭐 비중 정도까지 정리해서 문자 보내드리겠습니다.
중요한 건 이 문자가 뭐다? 백 퍼센트 무료이다. 백 퍼센트 무료이다. 고점이 아니라 현재 돌아나가는 구간이기 때문에 편안하게 투자가 가능할 거고요. 이렇게 좀 낮은 구간에서 매수를 하셔야 조금 안정적이고 수익도 많이 높아지실 겁니다. 네, 오늘의 종목 여러분들 에이 설마 하는 마음에 문자 보낼 수 있어요. 맞죠? 근데 그 문자가 여러분들 계좌를 한 방에 불리고 역전시켜줄 그런 인생의 큰 기회가 되는 그런 인생 종목이 될 수 있다라는 말입니다. 여러분들. 중요한 건 돈 드는 것도 아니에요. 여러분들. 무료로 알려드리는 종목이니까 편안하게 위에 있는 번호로 여러분들 구독이라고 문자 적어주시면 됩니다. 정부의 지원과 이렇게 최근 들어 수급들이 몰리고 있다. 돌아나가는 구간에서 저희가 이런 지점에서 잡자라는 말입니다. 이렇게 좀 낮은 구간에서 매수한다면 여러분들 투자자분들이라면 당연히 들어갈 수밖에 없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해당 종목 받아보시고 싶으신 분은 위에 있는 제 번호로 여러분들 문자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영상 봐주시는 우리 시청자분들 그리고 제 구독자분들 위해서 약속 하나 하겠습니다. 자, 구독과 그리고 좋아요 해주시는 우리 시청자분들 그리고 구독자님들, 제가 여덟 시 오십 분에서 아홉 시면 이제 장 시작하기 전이겠죠. 그 사이에 제가 항상 하는 시장 분석하고요, 수급들 분석할 거예요. 그래서 그때그때 종목 추천해 드릴 겁니다. 얘 같은 경우는 대응이 중요하겠죠. 해당 추천 종목 받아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있는 제 번호 보이시죠? 위에 있는 번호로 구독 또는 참여 이렇게 문자 주시면 됩니다. 그럼 제가 장 시작마다 이렇게 종목 추천해 드릴 건데, 중요한 건 매수가랑 매도가 그리고 손절 라인까지 정리해서 보내드릴 거예요. 뭐 호재라든 악재라든 있으면 추가로 더 적어서 보내드릴 겁니다. 자, 그러니까 추천 종목 받아보시고 여러분들 제 영상 좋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대신 여러분들이 주의하셔야 되는 게 절대로 손절하지 마세요. 그리고 제가 보내드리는 그리고 알려드리는 그런 정보를 토대로 그거 참고하셔서 매매하시면 여러분들 매일매일 수익 챙겨 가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유월의 추천 종목 여러분들 받아보시고요. 이제 점점 날씨가 많이 더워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럴 때일수록 오히려 감기 많이 조심하시고요. 모기도 너무 많은 것 같아요. 모기도 조심하시면 되겠죠, 여러분들. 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에 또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도 여러분들 좋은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